먼저 294번부터 진행할게. 오케이? 394번 할게. 오케이? 근데 여기에서 421번은 내가 뭐 설명만 해줄게. 풀었다 해도. 오케이? 394번. 오케이. 지금 fx는 마이너스 2x 3승 빼기 4x제곱 플러스 8x 더하기 3이 롤의 정리 마이너스 a에서 a 구간에서 롤의 정리가 나왔어. 그럼 뭐야? 아, f'c가 0이 되는 존재가 c는 마이너스 a하고 a 사이에 존재한다 이 뜻이야. 네? 그때 a는 자연수니까 c분의 a가 뭐냐 묻는 거야. 네? 그러면 얘를 먼저 미분해야지. 미분. f'x는 이거지. 예, 마이너스 6x 빼기 8x 더하기 8이 0이 되는 c를 찾아라 이거잖아. 그럼 마이너스 2로 나눠. 마이너스 2로. 그럼 플러스 얼마? 얼마야? 4x. 오케이? 마이너스 4는 0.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얘는 3, 1, 2, 2. 그리고 여기 빼기. 그러면 얘는 얼마야? 3x 빼기 2. x 더하기 2는 0. 이거죠. 그러면 x가 될 수 있는 건 뭐야? 3분의 2 또는 마이너스 2가 되겠지.
마이너스 1.
네? 근데 여기에서 a는 자연수야. A는 자연수. 그러면 이 지금 내가 구한 게 뭐야? C잖아, C. 그럼 만약에 C가 3분의 2라면 이거야. 이게 얼마? 3분의 2라면 이거야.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러면 A가 될 수 있는 건 뭐야? A가 될 수 있는 거. 잠깐만. 3분의 2야. 근데 A 값은 뭐야, 이거? A. A. 그러면 어쨌든 A 값은 자연인데 구할 수가 없잖아. 근데 롤의 정리에서 롤에 왜 0이 나오냐 이거야. 왜 0? 왜? F-A하고 FA가 같아요.
같기 때문에 0 나오는 거잖아. 롤의 정리는. 그러면 먼저 이걸 이용해서 어쨌든 C값은 C값이 마이너스 3, 3분의 2인지 마이너스 2인지 몰라.
네.
근데 이걸 만족하는 A값 찾아야지. 그러면 뭐야? 집어넣어 마이너스 A를. 그러면 얼마야? 2 A 3승 다음에 빼기 4A 제곱 마이너스 8A 더하기 3은 뭐랑 같아? A를 집어넣은 마이너스 2A 3승 빼기 4A 제곱 플러스 8A 더하기 3 이랑 같아야 되니까 없어지잖아. 그러면 얘랑 얘랑 같잖아.
네.
네? 그러면 넘겨서 정리하면 4A 3승은 얘 넘기면 16A가 되지.
네.
그러면 A 3승은 뭐야? 4A. A 제곱은 얼마? 4니까 A가 뭐가 돼야 돼?
풀마이.
풀마이.
네.
풀마이 A는 자연수는 2가 되지.
네.
네.
근데 마이너스 2는 될 수가 없네.
아, 네.
왜? 포함 안 하잖아. 그래서 A는 뭐가 돼? 2가 돼야지. 그러면 C는 알아서 얼마 돼야 돼?
3,
3분의 1. 그러니까 롤의 정리는 결국 뭐야? 얘가 기역도 나야 되지만 뭐야? F-A와 FA가 같아야지. 네, 다음 399번. 399번 보면 fx가 2x제곱 이렇게. 그러면 fx 더하기 h 빼기 fx는 h f prime x 플러스 세타 h 할 때 세타는 0하고 1이야. 그래서 세타 값을 구해라 이거야. 됐습니까? 네? 그러면 얘는 그냥 정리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얘는 정리하면 h, 얘 넘기면 fx 더하기 h 빼기 fx 하고 f prime x 플러스 세타 h가 같은 세타 값 구해라 이거야. 됐나요 여기까지? 근데 h는 0이 아니다 이거야. 됐나요 여기까지? 그럼 어떻게 정리해라 이거야. 그냥 정리. 얘는 뭐야? 두 점 사이 기울기잖아 그냥. 이 두 점 사이 기울기가 얘가 같다 이거야. 됐나요 여기까지? 근데 이거를 해? 하자.
그러면 잘 봐. 이거야. 예를 들어서 그냥 가자. 그러면 얘 정리한다. H. 얘는 x 더하기 h니까 2x 더하기 h의 제곱 빼기 x니까 그냥 2x 제곱 이렇게. 얘 미분하니까 얼마? 4x잖아. 그러면 얘는 집어넣으니까 4 x 더하기 세타 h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네.
됐나 여기까지? 네? 됐죠 여기까지. 그래서 얘 정리해. 얘 정리하면 2x제곱 플러스 4xh 플러스 2h제곱 이렇게 돼. 그래서 얘랑 얘랑 없어지지. 그래 h 약분 되지.
네.
그러면 4x 4x하고 그 h 하니까 2h 이렇게 되잖아. 돼? 그러면 얘는 뭐야? 4x 4세타 h지.
네.
근데 얘하고 얘가 같아야 되잖아. 그럼 세타는 뭐가 돼야 돼?
2분의 1.
2분의 1. 이렇게. 됐습니까? 돼? 야, 만약에 이런 형태가 나오고, 어? limit 뭐 세타가 0으로 갈 때, h가 0으로 갈 때 세타 값 구하라 아니면 세타 값 구하라 이렇게 나와. 이 함수는 다른 게 나올 수도 있겠지. 그러면 이렇게 세타 값 구하라 문제 흔치 않잖아. 그러면 답은 무조건 얼마? 2분의 1이야. 얘가 뭐가 되든 항상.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돼? 항상 2분의 1이야 얘는. 세타 값 구하라 아니면 limit h가 0으로 때 세타가 뭐냐 하면 그냥 2분의 1 쓰면 돼.
네.
항상. 오케이. 네, 다음 400번. 그래서 시험에 안 나와 잘. 그리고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 prime x가 마이너스 2로 갈 때 평균값 정리. 평균값 정리가 뭐야? 평균값 정리가 뭐야? 평균 변화율과 뭐야? 미분계수가 같은 c가 뭐뭐 사이에 존재한다 이거잖아.
네.
네? 그래서 지금 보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 x 더하기 1 빼기 f x 빼기 5. 원래 평균 변화율은 뭐야? B에서 A 빼고 FB에서 FA 해서 F prime C가 있다. C는 얼마? A하고 B 사이가 있어야 된다 이거잖아.
돼? 그러면 얘는 항상 무한대로 하면 마이너스 2밖에 안 나온다 항상. 그러면 얘가 평균 변화율이 되려면 여기 뭐 있어야 돼? x 더하기 1 있고 빼기 x 빼기 5가 있어야 되잖아. 이게 뭐야? 평균 변화율이지. 맞죠? 근데 얼마 한 거야? 이거 계산하면 6을 해줬지.
네.
그러면 6을 분모로 나눠서 6을 곱해줘야지. 이게 지금 내가 뭐야? 이게 평균 변화이지.
네.
얘는 항상 뭐가 존재한다? F'C가 존재한다고. 이게 결국 뭐야? F'X라고. 이게 F'X가 된다고.
네.
근데 이게 마이너스 2잖아.
네.
그럼 앞에 6을 곱해줘야지. 답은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10. 됐습니까? 네. 다음 404번. 404번 보면 이렇게 해서 y는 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8이야. 뭐 그림이 이렇게 있지 지금. 네? 그래 임의점 P가 있어. P는 뭐야? 그러면 결국 A, A, 해도 되지. A, A제곱 더하기 5A 플러스 8이라고 보면 되지. 그리고 B점은 여기에 얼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5, 1 이렇게 있어. 다음에 A점 1, 마이너스 5. 이 삼각형의 넓이, 이 삼각형의 넓이의 최소값을 구해라 이거야. 네? 근데 넓이의 최소값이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야. 지금 얘는 고정값이잖아.
네.
네.
그러면 높이가 제일 작을 때잖아. 높이가 제일 작을 때는 언제냐? 얘랑 평행하게 선을 그었을 때 이 점이 P가 됐을 때 이 삼각형 넓이가 높이가 최소잖아. 됐습니까? 여기까지?
네.
그러면 결국 뭐야? 이 P점, 접점을 구해야 되네. 언제? 얘 기울기가 같을 때. 그러면 이거의 기울기는 얼마야? 1에서 얘 빼면 플러스 5가 되고 마이너스 5에서 얘를 빼면 6분의 마이너스 6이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아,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라고. 그러면 이 접선 기울기도 얼마 돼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그러면 y 다시는 2x 플러스 5니까 마이너스 1 되는 x값 찾아야지. 그러면 2x는 얼마? 마이너스 6이니까 x는 얼마? 아, 이 p점은 마이너스 3, 이렇게 된다. 그럼 마이너스 3 집어넣으면 9, 마이너스 3 집어넣으면 15, 다음에 8. 그러니까 마이너스 3, 2가 돼. 그러면 이제 뭐야? 이 삼각형 넓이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지. 어떻게?
우리가 세점좌표 알면 삼각형 넓이 구할 수 있다고 배웠어, 안 배웠어?
그렇죠.
어떻게 돼? 2분의 1 절대값 AD 마이너스 BC. 하나 0,0이야지.
네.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5,1, 마이너스 3,2, 1, 마이너스 5잖아. 오케이? 그러면 하나 0,0 만들어. 그러면 더하기 5 했잖아.
네.
더하기 5 하니까 2가 되지. 얘는 빼기 1 했으니까 1 되지. 더하기 5 했으니까 6 되지. 얘는 빼기 1 했으니까 1. 그러면 얘 넓이는 2분의 1의 절대값 마이너스 12 빼기 6. 그래서 답은 9가 나옵니다. 네? 됐죠? 근데 원래 이렇게 구하면 돼, 안 돼? 서술할 때 이렇게 구하면 돼, 안 돼? 안 돼.
네.
그러면 어떻게 구해야 돼? 서술을 할 때는 어떻게 구해야 돼?
A B 길이.
얘 길이 구하지?
네.
네.
그러면 이 직선의 방정을 세워.
네.
그러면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 이른 거리, 높이 구해서 구할 수 있지.
네.
점과 직선 사이까지 거리, 식 어떻게 돼?
루트 A 제곱 A 제곱 제곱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에 절대값 ax1, by1,
B Y C.
BY C
c. 얘 이용해서 풀면 돼. 이게 서술이야. 근데 서술은 안 나오겠지. 406번. 예. 406번. 지금 A점이 A, 마이너스 2야. 그리고 Y는 x제곱 빼기 3x 마이너스 1 위에 그은 두 접선의 접점 BC. 무슨 말이냐? 이렇게 있어. 이렇게 있어. 얘가. 그리고 여기가 A, 마이너스 2야. 그리고 접선을 그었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접선을 그었어. 됐나요? 이렇게 접선을 그었어. 이렇게. 그러면 접점이 있지. 맞아? 접선을 그었는데 이 접점이 B하고 C야. 됐나요? 그지? 네? 그리고 나서 이 삼각형에 뭘 구하래? 무게중심 좌표를 구하래. 됐나요? 무게중심 좌표는 어떻게 구해?
3분의 3배.
3 네, A 플러스
3분의 x좌표 다 더하고 y. 그러면 우린 뭘만 구하면 돼 이제? 접점만 구하는 게 포인트네. 근데 얘 무게중심도 나와있잖아. 무게중심이 얼마야?
3, 마이너스 3분의 2.
3, 마이너스 3배.
무게중심은 3, 마이너스 3분의 2 이렇게 됐다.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러면 이 문제 어떻게 구해? 접선이잖아. 그러면 접점 모르잖아. 그러면 어떻게 해?
T로.
T, t제곱 빼기 3t 빼기 1.
1 3 1 1.
그러면 얘 기울기는 뭐야? 얘 미분해서 2x 빼기 3이니까 기울기는 얼마? 2t 빼기 3이지.
3.
그러면 식 쓸 수 있지. y는 2t 마이너스 3 그리고 x 마이너스 t, 예? 더하기 t제곱 빼기 3t 마이너스 1이라고. 근데 얘가 어딜 지나? a, 마이너스 2를 지난다 이거야.
네.
그러면 정리해. 마이너스 2 2at 빼기 3a 마이너스 2t제곱 플러스 3t 더하기 t제곱 빼기 3t 빼기 1 이렇게 되는 거야. 네?
네.
그래서 없어지. 그리고 얘는 t 하니까 얼마? 마이너스 t제곱. 그리고
2 T.
얘 하나 있지. 플러스 2at. 그리고 얘 빼기 3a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이렇게 있지.
네.
그러면 다 넘겨서 정리한다. 오케이? 지워도 돼? 위에 좀 지울게. 예. 그래서 정리해서 정리하면 t제곱 마이너스 2at 플러스 3a 빼기 1은 0 이렇게 돼. 됐죠?
네.
돼?
네.
근데 지금 뭐야? 이제 지워도 되지? 이거.
네.
그러면 이거에 뭘 구하면 돼? 해를 구하면 이거 해가 여기에서 나타낸 게 뭐야?
X.
내가 해를 구하면 어떤 점이야?
접수.
접점의 x좌표라고. 근데 이거의 두 근은 알파 베타라고 하면 얘는 얼마? 알파 컴마 알파 제곱 빼기 3알파 마이너스 1일 거고 얘는 베타 컴마 베타 제곱 빼기 3 베타 빼기 1이겠지.
네.
우린 알파 베타 못 구해. 그러면 얘 무게중심 어떻게 구해? 3분의 a 더하기 알파 베타 3분의 마이너스 2 다 더하면 되지?
알파. 네.
이렇게 돼? 근데 이게 얼마?
3.
3. 얘가 얼마?
마이너스 3분의 1.
3분의 1.
3분의 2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여기에서 찾은 거 나와요. 두 근의 합은 얼마?
2A.
2 A. 두 근의 곱은
3의 마이너스
1. 얘가 얼마라고?
2A.
2a라고. 그러면 얼마? 3a잖아.
네.
약분하니까 아 a 값은 3이구나. 됐습니까 여기까지? 네? 미지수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네. 별거 없지. 알파 베타는 구할 수 없다 이거. A 값 찾았으니까 구할 수 있겠다 이제. 네? 다 416번 갑시다.
416번. 416번도 뭐 큰 의미는 없다 얘도. 야, fx가 뭐야 지금? Ax x-2의 제곱, a는 2분의 1보다 크다 이렇게 나왔고요. 그림도 이렇게 나왔어 지금. 그림도 다 줬잖아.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여기가 2. 이렇게. 그러면 y equal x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됐나요 여기까지?
네.
그러면 P의 점 좌표가 2분의 1이다. 아, 이 P의 점 P 넓이가 최대. 야, 넓이가 최대면 어떻게 해야 돼? 얘는 고정이잖아.
네.
그러면 언제야? 얘 기울기가 얼마야 지금?
1, 네,
1이지? 얘 기울기가 1인 이 점이 P일 때 이 삼각형 넓이가 최대.
7,
왜? 높이가 최대니까. 근데 이 P점 좌표 X좌표가 얼마? 2분의 1이라고 알려줬어. 그럼 뭐야? 미분해.
네.
미분하면 앞에 거 A는 그냥 있고 앞에 거 미분하면 1이지? 그러면 뒤에 거 그대로 오고 더하기 얘 그대로 있고 얘 미분하면 어떻게 돼? 2에 x-2 이렇게 된다. 네?
네.
근데 이게 얼마 나와야 돼? 얼마 돼야 돼? 1 되는 x값이잖아.
네,
네.
그때 x값이 얼마라는 거야?
2분의
2분의
네.
2분의 1이라고. 얘가 2분의 1이라고. 네? 2분의 1, 2분의 1. 그러면 A 2분의 1 하니까 마이너스 2분의 3의 제곱이니까 얼마?
4번.
2분의 1 없어지고 얘는 계산하니까 얼마? 마이너스 2분의 3. 그러니까 4분의 9인가? 아닌데.
4분의 1.
2분의 3이잖아. 아, 이렇게. 그러면 얘는 얼마? A의 4분의 3이 1이다.
4분
그러면 A 값은 얼마?
3분의
3분의 4,
4분의.
4가 된다 이거. 답은 2번. 됐나요? 다음 417번. 417번 보면 fx는 x3승 빼기 4x 플러스 5야. 그리고 y는 f inverse x야. Y는. 근데 얘가 어딜 지나? A, 2의 접선의 방정식을 세워라 이거야.
네.
됐습니까 여기까지? 지금부터 좀 공부 좀 하자. 역함수에 대해서. 오케이? 항상 미분에서 f 인버스가 나와. 그러면 지금 이 형태를 알고 있어야 돼. 한다. 뭐냐면 이건 이론이라고 생각하면 돼. y는 fx가 있어. 근데 얘가 a, b를 지난대.
그러면 얘는 뭐야? FA는 B겠지.
네.
그래서 문제는 이거야. 이거 역함수 y는 F inverse x. 그러면 얘는 어딜 지나겠어? B, A를 지나겠지. 그러면서 문제는 F inverse B 값이 얼마냐 물어. 그러면 얘는 뭐냐면 F inverse A분의 1이야. 됐습니까? 잘 봐. 네? 잘 봐. 이 B는 줘 항상. 오케이? 근데 이게 A 값을 안 줘. 그럼 너희들은 어때? 얘를 이용해서 B 값에서 A 값을 찾아야 돼. 그러면서 F prime A 구할 수 있다는 거야. 항상 B를 먼저 줄 거야. 이 B는 아는데 A 값을 몰라. 그럼 어떻게? 이 함수에서 FA가 B가 되는 A 값을 찾아. 그리고 F prime A분의 1을 하면 F inverse B의 미분값이 된다. 됐나 여기까지? 네? 됐지? 이게 하나 이 형태야. 그럼 무슨 말이냐? 야, 이게 A, 2잖아.
네.
그러면 얘가 이걸 지난다는 거는 얘는 어딜 지난다? 2, A를 지난다.
2, A.
그러면 우리가 F inverse A의 미분값은 결국 뭐야? F prime 2분의 1 값하고 같다고. 됐나 여기까지?
네.
그러면 얘는 이게 지나니까 8, 8, 5는 A잖아. A는 얼마? 5. 아, 이게 5라고.
네.
네? 근데 여기에서 뭘 구하래? 접선 방정식이잖아. 접선 방정식이니까 기울기 얘가 되겠네. 그러면 f prime 2를 구해야 되지. 그러면 얼마? 3x제곱 빼기 4잖아. 그러면 f prime 2는 12 빼기 4니까 얼마?
8.
8. 기울기는 얼마란 거야?
8분의
8분의 1고 한 점 좌표 알잖아. 그러면 식 세울 수 있지. y는 8분의 1 x-5 더하기 2. 이게 내가 원하는 답이다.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래서 지금 역함 미분에서 나오는 역함수는 얘만 알으면 다 풀 수 있어. 미분에서 역함수는 다 이거에서 벗어나지 못해. 오케이? 알고 있어야 된다. 됐나요? 그냥 하나의 공식처럼 외우는 거야.
네.
다음 420번. 420번 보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미분 가능할 때, 야, 미분 가능하다? 무슨 말이야? 연속한다.
네.
그리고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때 다음 값 a 값이 될 수 없는 거 찾아라 이거야. 그러니까 미분 가능하대.
미분 가능하면 연속이야. 이렇게. 근데 F1은 1이래. 이렇게. 그리고 F7은 A래. 근데 절대값 F'X 얘는 얼마야? 결국 3분의 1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됐습니까 여기까지? 네? 그러면 A 값이 될 수 없는 거 찾아라 이거야 지금. 근데 우리는 준 거 얘잖아. 어떤 x를 집어도 항상 3분의 1보다 작다는 거잖아. 맞아? 그러면 f'x라는 건 뭐냐 이거야 지금. 그러면 f'x는 미분, 얘 미분값이잖아 지금. Fx. 그러면 어쨌든 f'x는 limit, 결국 limit x 뭐 b를 뭐 a로 했을 때 b 빼기 a, fb 빼기 fa 이렇게 해서 되고, 근데 우리가 주어진 건 얘잖아 지금.
네.
그러면 얘는 뭐야? 7에서 1 빼고 f7에서 f1을 뺀 게 결국 평균 변화율이지.
F
근데 우리가 평균 변화 미분과 연속이야. 그러면 우리가 이게 평균값 정리야. 평균값 정리. 그게 무슨 말? 이게 평균 변화율이지.
네.
이 범위에서 항상 뭐야? F'C가 존재한다는 거잖아.
네.
네?
네.
항상이잖아.
네.
그러니까 여기에서 그냥 이 F'X 대신에 어떤 X, C 값인지 몰라도 얘는 항상 이 평균 변화율에 존재하는 값이 있다고. 이게 평균값 정리의 정의잖아.
네.
그러니까 얘 대신에 F'X 대신 얘를 집어넣으면 이 x는 1하고 7에 항상 모든 x에 대해서 3분의 1보다 작다 이거잖아. 그러면 얘의 절대값이 항상 3분의 1보다 작다 이 뜻이야. 다시 말해 얘는 평균값 정리다. 예? 그러면 얘는 6이잖아. 6. 6은 약분해도 되지 이렇게. 맞아? 그리고 얘는 절대값 a-2지. 그리고 2는 넘어가도 되잖아. 이렇게 양수니까. 그러면 a-2는 절대값 풀면 마이너스 2고 a는 얼마? 4에서 0 사이가 되겠지. 그래서 얘 될 수 몇 개 있어? 0부터 4니까 5가 될 수 없네. 됐나요 여기까지? 네? 그리고 421번은 시험이 안 나와. 너무 쉬워서. 잘 봐. 네? 이거야. 421번은 그냥 외워놓으면 편해. 뭐냐면 하나는 y는 x제곱이야.
한쪽만 그릴게.
네.
한쪽만. 그러면 얘는 예를 들어서 어떤 점에서 지금 421번 문제는 이거야. 예를 들어서 여기가 A라고 해도 되고 뭐 상관없어. 3이라고 해도 뭐 어떤 수가 나오든 상관없어.
네.
오케이? 그냥 편하게 1로 하자. 예? 얘는 이렇게 해서 접선을 그으면 다시 얘를 여기에서 접선을 그어 이렇게.
네.
그러면 결국 올려서 다시 접선을 그어 이렇게. 그래서 2점, 2점 이렇게 어떤 점으로 바뀌냐 이거야. 항상 x제곱이 앞에 상수 있으면 안 돼. 그러면 얘 항상 내가 접선을 선을 긋잖아. 그럼 얘 b가 항상 몇 대 몇이야? 1대 1이야. 돼? 그러니까 여기가 얼마? 2분의 1이 되고 다음에 이 점은 얼마 돼?
4분의
2분의 1의 제곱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그리고 여러분 만약에 y는 x 3승이야. 그리고 여기 1이야. 그러면 한번 생각해보면 미분하면 3x 제곱이잖아. 그러면 기울기가 3이니까 이렇게 한다고. 네? 그러면 한번 보면 3이니까 얘가 1,3 x-1 더하기 1이니까 3x-2잖아. 그럼 이 점은 얼마야? 3분의 2야. 그러니까 x 3승이지. 그러면 이 점은 몇 대면?
2대 2대
2대 1이야. 그래서 여기가 3분의 2야. 됐습니까? 그러면 여기에서 또 접선을 그어. 그러면 이 점은 얼마? 3분의 2의 제곱 이런 식으로. 그러면 4승 안 해도 되겠지? 이게 4승이면 어떻게 돼?
3
이게 몇 대면? 3대 1이 되는 거야.
3대.
그리고 이 점이 얼마 돼? 4분의 3이 되겠지. 그리고 다음에 또 올려서 올리면 4분의 3의 제곱. 이해하셨나요? 그런 식으로 규칙이 되기 때문에 얘는 시험에 잘 안 나온다. 됐나요?